여보세요?
사장님 팰월드 다 설정했어요?
아, 설정했는데 얘들아 뭔 얘기를 하고 돌아다니는 거야?
아, 나 모르겠어요.
지세긴 지세긴.
아, 저거 봐, 빨리 막아줘요. 사장님 뭐해요? 사장이 돼가지고.
아니 사장님 그거 알아요? 세긴 언니 가슴 짱짱 큰 거.
아니, 사장님 저런 거 안 맞고 뭐 하냐고요.
세긴님, 저게 막힐 수 있다고 봐?
네. 아니, 어떻게든 좀 막아줘야죠. 틀어 막아봐요.
내가 저거 어떻게 막아?
어떡해.
나비 그거 옷 틀어막는 거 잡는 데만 칠 개월 걸렸어.
아니, 사장님이 욕에 욕금지 해놔가지고 나비한테 욕도 못하고 난 계속 처맞기만 한다니까?
욕 안 쓰고도 좀 반박해봐.
뭐 어떻게 반박해? 내가 저거 나 G컵 아니라고 내가 B컵이라고 얘기하는데 듣도 안 하잖아.
지세긴 지세긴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지세긴.
저거 봐. 내가 팩트로 나 B컵이라니까.
나비야.
어.
여보세요?
예.
예, 언니 그만 놀리자.
아, 네, G컵.
예.
<laughs> 아씨. <laughs> 존나 열받네.
어, 그래 그래 들어오고.
나, 나는 아무 말도 못하거든.
김나 김나비 엉덩이 킴 카다시안.
어, 나 인정할게. 어, <laughs> G컵 해.
<laughs>
<laughs>
야, 김, 김나비시안.
어, G컵.
<laughs> 존나 손해보네 진짜.
어, 지세긴.
아, 존나 열받네
<laughs>
아, 세기님 뭐 인정해.
진짜로.
어, G컵. 그냥 인정해, 그냥 언니
뭘 인정해?
인정할 거 인정해.
뭘 인정?
G컵인 거.
완전 틀린 말도 아니잖아. <laughs>
아니, 뭘 완전 틀린 말도 아니야. 사장님까지 그러면 <laughs> 어떡하냐고. <laughs>
어, G컵. 가자. 우리 어디로?
좆됐다.
팰월드로. Let's go.
아,
좆됐다 이거.
어, 드러나 오고.